안녕하십니까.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입시멘토단 한이입니다. 지금부터 항공서비스과의 시험기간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발표 준비를 끝내고 피피티를 다 제작을 했습니다. 저는 태국의 관광 정보에 대해 발표를 하고요. 태국의 기본 정보나 문화와 관습, 그리고 축제, 출입국 정보 등등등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대본을 작성하러 가볼까요? 여러분, 저는 대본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살짝 보여드리자면 했고 총 세 장 분량이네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열 시 오십육 분입니다. 벌써 하루가 다 갔네요. 앞에 조 동기들의 발표를 듣고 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교수님께서 취향지에 대한 질문도 즉석으로 내주셨습니다. 실제 면접처럼 답변하면서 면접 대비를 하고 있어요. 제 발표 부분은 촬영하지 못했지만 성공적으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유튜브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입시멘토단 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